안녕하세요. 서비스 기획자 데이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게시판을 직접 만들지 않고 외부 게시판을 이용해서 컨텐츠를 발행하는 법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그 게시판 기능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게시판을 만들 때 기본적으로 필요한 기능을 개발자분들은 씨알유디라고 이야기를 해요. C는 create의 약자로 글쓰기 기능을 말하고요. R은 read의 약자로 글 조회 기능, U는 update의 약자로 글 수정 기능, D는 delete의 약자로 글 삭제 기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게시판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네 개의 기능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이제 글쓰기 페이지를 만들 때 추가로 필요한 게 저희가 글을 좀 꾸미기 위해서 에디터를 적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에디터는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그 에이치티엠엘 코드로 생성이 되는 에이치티엠엘 에디터가 있고, 그리고 뭔가 단순 서식이 입력이 되는 Markdown 에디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게시판의 글쓰기 페이지에 이런 에디터도 적용을 해야 되고, 또 이미지를 업로드하기 위해서 이미지 component도 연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뭐 이러한 기능들이 이미 개발이 되어 있어서 단순히 연동만 한다라고 하면은 게시판을 만드는 게 뭐 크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지만, 뭐 데이터베이스를 새롭게 만들면서 모두 새로 만들어야 한다고 하면은 적지 않은 작업 공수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이 게시판에 뭐 권한 기능까지 같이 붙이게 되면은 규모가 상당히 커지게 돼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게시판을 뭐 직접 만들면 좋겠지만 뭐 프로젝트 여건상 당장 만들 여력이 되지 않는다면은 외부 게시판 서비스를 연동을 해서 컨텐츠를 발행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소개해 드릴 사이트는 cosmicjs란 사이트입니다. 여기 제가 계정을 만들어 놨는데 로그인 해 보겠습니다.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tutorial이 나오고 가장 먼저 이제 요청하는 게 프로젝트를 생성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데이먼 프로젝트라고 생성을 하고요. 음, 다음으로 게시판 이름을 저는 뭐 여행정보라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여행정보 save 하게 되면은 지금 데이먼 프로젝트 아래 여행정보라는 게시판이 생성이 되었어요. 여기 들어가서 이제 여행정보의 컨텐츠를 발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dd 버튼 클릭하고 타이틀은 제주도 맛집 베스트 쓰리 이렇게 하게 되면은 slug라는 데 값이 들어가고 여기에 내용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뭐 서귀포 맛집, 성산 맛집, 그 다음에 중문 맛집 뭐 이렇게 해서 텍스트를 입력할 수가 있고, 여기에 에이치티엠엘 게시판이에요. 이렇게 bold 처리도 할 수 있고 뭐 underline도 쓸 수 있고 이렇게 코드로도 볼 수가 있어요. 다음에 여기 밑에다가 이미지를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 상태로 지금 제목과 컨텐츠를 입력하고 저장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 cosmicjs라는 데서 이제 외부로 연동할 수 있게 바로 이제 API 정보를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요거의 아이디는 이렇고 타이틀은 제주도 맛집 베스트 삼, 컨텐츠는 어떤 내용이 등록되어 있다, 뭐 등등등등의 정보가 바로바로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개발할 때는 요 API 코드를 받아서 요 각각의 정보를 받아와서 컨텐츠 view 단에 뿌려주면 돼요. 그래서 이 화면을 조금만 더 customizing을 하게 되면은 meta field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뭐 dropdown, dropdown 같은 걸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카테고리라고 카테고리, 그래서 뭐 키값 넣어주고 서울, 뭐 이는 부산, 삼은 제주 이렇게 save 하게 되면은 제가 만든 카테고리 meta field가 생겼고요. 서울, 부산, 제주 이런 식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제주를 선택을 하고 또 추가로 meta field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여기 보면 뭐 checkbox도 있고 뭐 날짜를 입력한 데이트도 있고 이미지를 업로드할 수 있는 이미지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하나 또 넣어볼 거는 markdown editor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Markdown editor 중문, 중식, 맛집, 수리 뭐 이렇게 저장할게요. value에다 값을 입력할 수가 있는데 뭐 엑스엑스 짜장면, 엑스엑스엑스 짬뽕, 엑스엑스엑스 탕수육 이렇게 입력을 했는데 이건 이제 markdown editor예요. Markdown이라고 써있죠. preview하게 되면은 뭐 실제로 나간 데이터는 이렇게 나가고 편집한다면 이렇게 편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markdown editor는 보통 저희가 기본적인 서식을 인식을 하는데요. 뭐 타이틀 에이치 원 이렇게 입력을 하고 에이치 투, 그다음 여기는 뭐 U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은 preview 했을 때 에이치 원 서식이 적용이 되고 에이치 투 서식이 적용이 되고 U underline 서식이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한 콘텐츠 안에 타이틀, 그리고 내용, 에이치티엠엘 에디터로 삽입한 내용, 그리고 카테고리 meta field, 그 다음 markdown editor로 쓴 meta field가 컨텐츠로 등록이 되어 있고 다시 publish 해서 이제 API endpoint를 보게 되면은 제가 입력한 정보가 타이틀, 컨텐츠, 내려보면은 카테고리에 제주가 들어가 있고 그다음 markdown editor에 에이치 원, 에이치 투, H, 아, underline으로 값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cosmicjs라는 서비스의 장점은 어, 제 입맛에 맞게끔 이런 에디터를 편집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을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것들이 다 바, 바로바로 API 코드로 변환이 되어서 저희가 원하는 곳에다가 바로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user 세팅하는 데 한 군데 가보게 되면은 멤버들을 자유롭게 추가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role을 줄 수가 있어요. 관리자 권한이냐, 개발자 권한이냐, 뭐 에디터 권한이냐, 뭐 등등등해서 글을 뭐 모든 편집을 다 할 수 있는지 아니면 어떤 카테고리별로 이 사람은 글쓰기만 가능하다, 이런 식의 권한 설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 tool에다가 콘텐츠를 등록을 해서 이제 발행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제 제일 해보려고 했는데 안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여기서 컨텐츠를 생성을 하고 저희 사이트에 연동을 했을 때 어, 컨텐츠를 불러오는 속도가 생각보다 좀 느렸어요. 그래서 아, 이거를 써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좀 고민을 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또 가격을 확인을 해봤는데 billing, 어, 무료 옵션은 그냥 데이터가 십 메가 미만일 때 무료예요. 근데 보통 이미지 한두 장만 올려도 십 메가가 그냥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 옵션은 불가능한 옵션이었고, 그 위에 옵션, 위에 옵션이 월에 데이터가 삼 기가인데 이것 뭐 이 정도 쓰면 되겠지만 한 달에 한 이십구 달러씩 비용이 발생하는 게 좀 걸렸습니다.
어, 그래서 이 cosmicjs 서비스는 잠시 보류하게 되었고 다른 서비스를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로 찾아본 서비스가 워드프레스 서비스였어요. 여기 보시면은 ko 닷 wordpress 닷 컴이라고 있는데 여기는 설치형이 아니라 그냥 온라인 클라우드 방식으로 블로그를 생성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로그인 한번 해볼게요.
네, 로그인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블로그 페이지가 보여지게 되는데요. 어, 내 사이트에 블로그 게시물 메뉴에 들어가면은 포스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쓰기 눌러서 이제 글을 작성할 수가 있어요. 제목, 제주도 맛집 베스트 쓰리. 기본적으로 이제 에이치티엠엘 에디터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중문, 서귀포, 뭐 성산에 있는 맛집을 소개합니다. 뭐 짜장면 맛집, 짬뽕 맛집. 뭐 이렇게 해서 뭐 볼드 처리도 하고, 여기는 뭐 컬러를 바꿀 수도 있어요. 컬러도 바꾸고, 여기다가는 뭐 사진을 업로드 해볼게요. 어, 사진 업로드하는 기능이 어, 추가하기에 미디어라고 있네요. 여기서 제가 기존에 올려놨던 사진을 올릴 수도 있고 새로운 파일을 업로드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업로드해서 올라가면은 해당 이미지를 이렇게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제가 입력한 정보가 에이치티엠엘 방식으로 이렇게 자동 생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컨텐츠를 발행하기 위해 여기 우측에 보면은 상태라는 게 있어요. 바로 게시할지 예약 게시할지 선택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카테고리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카테고리는 제가 여기서 추가해서 만들어가지고 특정 카테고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대표 이미지도 선택할 수가 있고, 공유, 뭐 추가 옵션 같은 것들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발행을 하게 되면은 지금 게시가 되고 있는데, 이 컨텐츠는 뭐 워드프레스에서 제공하는 제 블로그에 발행이 되는 거예요. 제 블로그 주소가 wordpress 닷 컴 포스트 뭐 이렇게 쭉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보가 입력이 되는데, 어, 워드프레스에서 제공하는 기능 중에 하나가 개인 블로그에 입력한 정보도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에이피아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에이피아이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주소는 developer 닷 wordpress 닷 컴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documentation에 REST 에이피아이라고 있고, 여기서 음, 포스트 여기 들어가게 되면은 외부에서 이제 사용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가이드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뭐 유알엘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쭉쭉쭉 내려서 보다 보면은 뭐 아이디, 글쓴이, 발행 날짜, 뭐 meta field, 타이틀, 그리고 뭐 컨텐츠, 뭐 등등등등의 정보를 어떻게 가져다가 써야 되는지 가이드가 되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그 워드프레스 블로그에서 컨텐츠를 등록을 하고 요 에이피아이 가이드에 맞게끔 에이피아이를 연동을 하게 되면은 뭐 따로 게시판을 만들지 않고도 자사 서비스에 컨텐츠를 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제가 구현했던 샘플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사이트는 이제 온다닷미라는 사이트인데 저희 회사 홈페이지예요. 저희는 이제 숙박산업과 관련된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월 숙박 관련 매, 그 매거진을 발행을 하고 있는데 해당 콘텐츠를 저희가 워드프레스에다 글을 등록을 해서 저희 사이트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면은 저희가 매월 발행하는 월별 매거진 썸네일이 보여지고요. 여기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유월호에 담겨있는 컨텐츠 목록이 보여져요. 여기는 저희가 모두 그 워드프레스에 등록된 글 목록을 불러와서 썸네일을 만들고 카테고리, 제목, 내용, 그리고 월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컨텐츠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그 워드프레스에서 등록한 대로 글과 사진이 쭉쭉쭉쭉 넘어와서 보여지고 있어요. 쭉쭉 보여지고 있는데요. 어, 워드프레스 블로그와 좀 차이점이 있다면은 이 글이 보여지는 스타일이 조금 다른데요. 어, 에이피아이로 넘어올 때 여러가지 씨에스에스 코드가 넘어오기 때문에 저희는 그거를 또 한 번 더 그 변환해서 저희 사이트에 맞게끔 폰트를 적용을 하고 자간과 행간을 적용을 하고 사진 배치를 적용해서 보여지는 화면과 같이 조금 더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워드프레스 안에서도 카테고리 구분값을 주기 때문에 여기 우측에 보시면은 같은 카테고리에 있는 글들을 모아서 보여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paging 기능도 적용이 가능하고요. 클릭해서 이 글의 상세 페이지로 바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저희가 워드프레스에서 컨텐츠만 불러왔기 때문에 화면을 꾸미는 건 저희 마음대로예요. 그래서 저희 사이트는 반응형 웹으로 제작을 했는데 이렇게 화면이 줄어들어서 모바일에서 화면을 보더라도 깔끔하게 보여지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가 그 외부 게시판을 연동하는 두 가지 방법을 소개를 드렸는데요. 어, 저희가 뭐 전문적인 커뮤니티를 운영을 한다고 하면은 뭐 댓글과 권한과 뭐 여러 가지 기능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직접 만드는 게 유리하겠지만, 지금처럼 뭔가 공지사항을 올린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웹 컨텐츠를 발행하는 목적이라고 하면은 굳이 게시판을 직접 만들지 않고 이렇게 외부 게시판 서비스를 연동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소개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워드프레스 가격을 설명을 안 드렸는데요. 뭐 보-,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그 단순 블로그 기능만 이용한다라고 하면은 비용은 무료이고요. 어, 뭐 추가 기능을 이용할 때마다 비용이 발생을 하는데, 뭐 사용자가 지정한 도메인을 사용하거나 고객 지원 서비스를 받거나 뭐 여러 가지 테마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매월 사 달러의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뭐 기능이 좀 더 있는데 뭐 워드프레스의 광고를 제거하거나 뭐 결제 기능을 붙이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로 비즈니스 기능도 있는데, 어, 지금처럼 뭐 그냥 블로그 컨텐츠는 여기서 발행을 하고 자사 서비스에 에이피아이만 불러와서 이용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